9976번님의 엘앤에프 살펴보겠습니다. 매수가는 24만 원, 비중은 20%. 속이 타다 못해서 숯덩이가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연이 오셨는데 3분기 실적 부진하다 이러면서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전문가님, 주가도 내리막, 그리고 리포트 보고서도 지금 하향 조정. 악재네요. 어떡하죠?
네, 일단은 사실 이제 주가가 올라가려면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제 분위기 자체가 계속해서 이제 하방 압력을 줄 수밖에 없는 이런 악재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쵸.
그럴 때는 일단은 비가 내릴 때는 잠시 또 피해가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 사실 손절을 쉽게 하기는 좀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이 엘앤에프의 관련 모멘텀은 저는 여전히 건재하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매매가 가능하시면 그대로 저는 보유 관점 유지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게 말씀드렸다시피 전기차 시장이 지금 개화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그 10년 정도 대개로 봤을 때 아직까지 그 올라오고 있는 기점 자체가 여전히 지금 성장기거든요. 성숙기에 접어든 상황이면 모를까 지금 성장 중에 있는 그런 산업군에 있는 종목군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아무래도 올 상반기에 또 특히나 최고가까지 신고가로 한번 찍어준 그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분이 지금 다 이제 되돌림이 나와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현재 한 16만 5천 원 부근대가 바닥이라고 지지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이 바닥이라고 보는 구간도 밑에 지하가 있고 지하 밑에 또 벙커가 있는 게 주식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는 일단은 소나기가 그칠 때까지, 폭풍우가 그칠 때까지 또 기다리는 것도 굉장히 저는 또 중요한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 16만 5천 원 구간대에서 비중을 축소를 못하겠다 하면은 중장기로 그냥 가져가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엘앤에프 제가 말씀드린 구간대 이탈 여부 보면서 비중 축소를 과감하게 하시고 다른 종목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구간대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구간대 이탈하게 되면은 10만 원 초반대까지 밀릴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반매도를 하시고 나중에 이후에 단가 조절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을 좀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은 충분히 나중에 시간상의 이제 싸움일 뿐이지 이후에 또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엘앤에프를 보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엘앤에프 현재 시점에서는 사실 무리하게 전량 손절로 대응하시기보다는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중도 있는 편이시고 또 엘앤에프 가지고 계신 분들 대부분 비슷하실 겁니다. 비중이 20에서 30% 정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향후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가 또 필요한 시점이 그냥 현 시점에 지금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결단이 중요한 시점이 될 것 같다라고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나기가 좀 그칠 때까지 좀 기다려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무리하게 또 전량 손절보다는 좀 살펴보시면서 분위기 파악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